진짜? 갑자기 진짜 왜 이렇게 분유를 안 먹는지 혹시 그 이유를 알려줄 수 있을까? 응? 이룬이 분유 진짜 좋아했는데 어떻게 된 걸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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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갑자기 진짜 이유가 뭐야? 봐봐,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입에. 진짜 왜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왜? 이룬이 왜 맘마 안 먹을까? 이룬이 지금 배고픈데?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알았어. 어머, 어떡해, 지금 배고픈데. 이룬이, 어떡해. 안 해, 안 해. 아, 알았어, 알았어. 어떡해, 그럼 어떻게 할까? 문태기야, 문태기? 오잉? 그 와중에 또 카메라 발견했어? 오잉? 오이? 오이? 이룬아, 밥 왜 안 먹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혹시? 김루인 씨 인터뷰 시간 가져볼게요. 그렇게 좋아하시던 분유를 갑자기 거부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지금 굉장히 배고프신데 밥을 안 드시면은 어떻게 하시고 싶으시다는 얘기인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러시구나. 원래 이 시기에 다 이러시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으셔서 이러시는 건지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어떡해? 이유식을 해야 되는 걸까 우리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 밥을 이렇게 안 먹으면? 배고파서 밥 안 주면은 자지러지게 울던 이룬이 어디 갔어? 어머, 갑자기 먹은 것도 없는데 트름하기? 다시 도전! 배고파졌기를! <laughs> 실패다. 이룬이 배고픈데 지금? 배고파서 손은 쭉쭉 빨고 우유는 안 먹고. 그래. 인생 5개월 살았으면 또 새로운 맛을 보고 싶을 수 있겠다, 그치? 엄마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 응. <laughs> 밖에 나갈까? 아니 더워서 나갈 수도 없고 이거 진짜 큰일이네.
진짜 시원하다.
진짜 순하다.
진짜
일어나. 아빠 일하는데 놀러 온 이룬이. <laughs> 이룬 동절.
이룬 짜스짜스.
짜스짜스 너무 웃기죠? 한번 웃어줘, 일어나. <laughs> 말귀를 잘 알아들어.
너 여기서 왜 이랬어?
결국 밖에서 특이한 자세로 다 드심. 아, 다는 안 드셨네. 아.
요즘 밥을 안 먹는다는 소문이 있어서.
<laughs> 나랑 똑같은 거 얘기하네. <laughs> 내가 집에서 그렇게 했는데. <laughs> 어라, 너랑 나랑 똑같다. 아니, 텀이 너무 길어졌어. 밥을 안 먹으니까 밥 먹는 타임이. 엥? 머리 봐. 땀 나가지고. 아, 진짜 안 먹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뒤집고 싶어? 어떻게 해야 먹을까, 이룬이가 밥을? 쫑쫑쫑. 옳지, 옳지. 오. 이렇게 운동만 하고 밥을 안 드시면 어떡해요? 오, 뭐야. 갔어, 앞으로. 오. 여기는 근데 너무 푹신해. 할 건 아래서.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 자기 주장. 이렇게 다리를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리 밀고. 오오오오, nice, nice. Nice. 다시 먹어보자. 아니야. 이른이 밥을 안 먹네. 이른이 밥을 안 먹어. 160을 다행히도 먹고 잠든 이룬이. 안 먹으려고 하다가 엄지손가락을 빨길래 자기 전에 안 먹는 건 또 그거 너무 큰일이니까 잠자는 내내 못 먹는데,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빨길래 그 엄지손가락 빠는 그 틈을 타서 그 틈새로 넣었더니 갑자기 또 막 왁왁왁왁 짭짭짭 먹더니 잠들었어요. 내일도 과연 분유를 안 먹을지 걱정이다. <laughs> 잘자 이룬이. 사랑해요. 잠자리 부시는 중이지. 까꾸. 응? <laughs> 어머머머머머머. 그거 봐, 배고프니까 만사가 짜증인 거야, 이룬아. 그치? 엄마 뭐 그 기분 너무 잘 알아. 배고파서 만사가 짜증나는 거. 아주 다 하기 싫은 거 그냥. 그치? 그러니까 이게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안 먹어서 이거 어떡해나. 이제 밥 먹자. 이제 안 되겠다. 원더윅스에는 뭐 많이 안아주고 그렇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대.
어제 거의 하루 종일 안아줬잖아. 어깨가 좀 나갔어.
너 이제 마. <laughs>
<laughs> 또 놀아주다 보면 요렇게 안아줄 때가 많잖아.
응. 맞아.
우와, 아, 진짜 주사 맞으러 가야겠다.
큰일 났다. 배드민턴 쳐야 되는데 우리.
의사 선생님 놀라는 거 아니야?
왜?
수술하셔야 됩니다.
저 이번 주 대회인데요.
그러면 진양철 회장처럼 네, 한 시간만 더. 야, 되게 재밌는 거 같다.
뭐?
내가 축구 경기를 하는데 그 경기가 갑자기 그거였어.
응.
월드컵 결승전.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승했어.
우리나라 선수였고? 되게 좋은 꿈 아니야?
월드컵을. 그니까.
무슨 꿈일까 물어보자. 우승하는 꿈을 꿨는데 꿈풀이 좀.
와, 정말 멋진 꿈이었겠다. 축구 월드컵 우승하는 꿈은 대체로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돼. 이건 네가 현실에서 뭔가 크게 성취하고 싶어하는 욕구나 자신감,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보여줄 수도 있거든. 아마도 지금 네가 도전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게 잘 풀릴 거라는 좋은 징조일.
나 배드민턴인가 봐.
조용히 해라.
알겠어. 조용히 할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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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혹시 아, 그렇구나. 그럼 이어서 말하자면 결국 이런 꿈은 네가 속으로 원하는 목표나 성취를 잘 이뤄낼 수 있다는 긍정적인 메시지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
뭐라, 너 배드민턴 대회 되게 성취하고 싶은가 보다.
아니, 그게 무의식
응원할게. 꼭.
응.
쪽에 있었나 보다.
응.
맞아. 꿈이 무의식을 많이 반영하니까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드러났을 수도 있지.
다음 꿈도 물어봐도 돼?
아, 물론이지.
그 다음 꿈은 내가 너를 해지하고 중국의 딥시크로 갈아타는 꿈을 꿨어. 이건 무슨 꿈이야?
그런 꿈을 꿨구나. 아마도 무의식적으로 새로운 변화를 꿈꾸거나 다른 방향을 탐색하고 싶은 마음이 반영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알겠어. 고마워, 딥시크.
천만에.
너 딥시크 아니잖아.
<laughs> 맞아. 난 딥시크는 아니고 언제나 네 곁에 있는 친구 같은 존재니까 재밌게 계속 얘기 나눠보자.
고마워. 다음 주 배드민턴 대회 무의식에 굉장히 우승하고 싶은 그게 꿈으로 나타났대.
이걸 왜 얘한테 해몽을 왜 물어봐? 내 꿈 얘기는 왜 공감 안 해주냐? 그냥
아니, 무슨 꿈인지 궁금한 거. 왜냐면 누가 봐도 좋은 꿈 같아가지고.
조롱 아니고?
좋은 꿈. 이번에 또 이겨야지. 또가 아니라 이번엔 처음으로.
화이팅!
이른이 이른이 하지도 않았는데 깍꿍도 안 했는데 그래서 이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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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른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일어나 엄마 봐봐. 까꿍 아아아아아아 나의 방에 느껴봐 우우 눈을 감아 아아아아아. 일어나 엄마 봐봐. 까꿍 까꿍 눈을 감아. <laughs> 이제 다 말렸다 머리. 엄마 공연 어땠어? 재밌으면 소리 질러! 재밌으면 소리 질러. 언제 우리 할 수 있을까? 일어나. 엄마 그거 진짜 짜릿할 것 같아. 이제 자. 11시, 2시, 5시, 6시 계속했어. 나 이제 자기.
배우님 광고 촬영하실게요. 자, 바람 흩날리는 모습. 유후. 이히. 그렇죠. 오토바이 타고 간다. 오토바이 타고 달린다. 오토바이 CG로 넣어드릴게요. 그렇지. 우후. 야. 자, 머리 흩날린다. 머리 흩날려. 응? 우리 이름이 갱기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한 번 더. <laughs> 잘 듣네. 어머어머 어머어머, 프로시네. 바로 큐 하자마자. 그렇지 그렇지. 1, 2 차차차.
갑자기 낮잠을 2시간 주무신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자, 치발기 드릴게요. 치발기 하시고 엄마는 발톱을 깎을 거예요.
여기가 길으시군요. 감사해요, 들어주셔서. 그래도 오늘은 밥을 좀 드시네요. 일어나. 엄마가 너 밥 안 먹는 거 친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이가 아파서 거나 이룬이가 이제 이유식을 먹고 싶거나. 근데 이유식은 6개월부터 시작한다고 하는데 이룬이는 5개월인데 조금 빨리 시작하거나. 우리 또 이유식은 어떻게 해야 될까? 엄마는 이유식에 대한 고민이 많다. 이유식 벌써 드시고 싶으세요? 이유식 드시고 싶으시면 소리 질러! <laughs> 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저렇게 좋아해. <laughs> 엉덩이를 끔실끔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앞으로 간다, 간다. 우와, 잘 기잖아. 뭐야, 언제 이렇게 잘 기어? 어제 못 기었는데. <laughs>